아니, 사실은 제가 오늘도 빠지지 않고 공부를 좀 해왔습니다.
역시.
1972년도에 아우디 80이라는 모델로 시초가 됐대요. 탄생을 딱 하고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이 9세대 모델이에요. 40년 이상의 그 역사를 가지고 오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 9세대가 8년 만에 완전 변경된 거잖아요.
네, 풀체인지 모델.
그렇죠. 그래서 더 기대감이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냥 승차감만 솔직히 얘기해도 될까요?
네, 괜찮아요. 우리 다 까톡카톡이니까요.
아, 이거 너무 편하잖아. 차가 고급 세단을 타고 있는 그런 느낌 들거든요, 저는.
한 가지 또 포인트가 저속 구간인데 속도가 되게 잘 붙어요.
아, 가속감이 그만큼 빠르다는 거죠.
속도감이 굉장히 잘 붙고 토크도 좀 팡팡 터지는 느낌?
그렇죠. 이 녀석의 powertrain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2.0 가솔린 터보차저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252마력.
네. 전 모델 대비해서 한 30마력 이상 좋아진 건가요?
그렇죠. 이미 토크 같은 경우도 38토크.
통통 튀어나가는 게 너무 좋아요.
듀얼 미션 클러치가 들어갔다 보니까 가속감은 정말 빠릿빠릿하고 정말 부드러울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7단 S트로닉 변속기에서 아우디 A4에만 요번에 얘를 위해서 탄생한 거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어비가 아무래도 이제 좀 최적화되다 보니까는 스포티한 느낌도 더 잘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쫙 가속감이 붙는 느낌? 저속 구간치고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난 차도 잘 나가는 것도 잘 나가는데 옆에 타서 그런지 몰라도 차가 너무 편하다 진짜.
되게 조용하지 않아요? 앞에서 들어오는 소리도 좀 조용하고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소리도 좀 조용한 것 같지 않아요? 어때요?
사실 속도가 한 8, 90 정도 달리고 있는데 외부에서 들어오는 풍절음도 상당히 억제되어 있고.
그런 이유가 얘네가 지금 앞쪽 유리 있잖아요. 전면 유리를 방음 유리를 썼대요.
아, 맞아요, 맞아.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는 확실히 정숙성은 뛰어나고, 근데 치고 나가는 거는 진짜 디젤 못지 않아요.
낮게 깔려서 가는 이 묵직한 느낌이 너무 인상적이에요, 지금.